자, 우리가 이제 흥보가 중에서 매 맞는 대목 잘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소리로만 계속 듣다 보면 또 조금 이렇게 심심할 수 있고 허전할 수 있어서 또 우리가 단막 창극을 준비했잖아요. 응? 기가 막히게 준비를 했잖아요. 예. 다음 순서가 뭐가 나올 것인가? 어디 한번. 뭐 누가 나오네? 뭐. <laughs> 아까 백양반 같은데 누구십니까요?
그러면 누구냐?
아난 저 재단본 마당새라고 합니다. 예. 예.
근데 왜?
예?
왜?
아니 누구냐고 물어본 것이 아니 왜?
왜? 왜?
이거 뭐 아 왜 소리를 지르고 그래?
들어가!
알았어, 들어가 들어가.
어째서 오늘은 배가 살살 아프다냐? 가만히 있어. 요놈의 집구석이, 요놈의 집구석이고 그 시방본 웅장하다. 아니, 서울서 누가 이다 별장을 지나놓고 어디 한번 보자. 박, 흥, 박. 아이 놈의 집구석이 흥보놈의 집구석이란 말이야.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아이고 오 배야.
어린이날 놀고 싶어네.
요놈의 재산을 어떻게 때려먹고 문을 그냥 확 싸질러 그럼. 가만히 있자. 내가 기왕 건너왔으니까 요놈을 한번 불러보는 수밖에. 내놈 흥보야! 흥보 없느냐? 흥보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형님, 아이고 형님, 해차하셨습니까 형님? 아이고 형님,
이거가 박흥보냐?
예, 형님 동생 흥보시다 형님.
쫓겨날 때 보고 지금 볼게 <clears throat> 니꾸라지가 용대왔다 용대왔어.
형님, 안으로 드시죠 형님.
근데 이 집이 누구 집이냐?
아이고, 제 집이 올시다 형님.
네 집 같으면 내가 아니야.
오, 형님 기별도 없이. 아이고 형님, 절 받으십시오. 그동안 무당이 어떠십니까 형님?
오, 형님.
문 아니고 문 바뀌고 네 요새 사마냐요?
안 그래도 제가 형님 찾아뵙고 드리려고 그 무엇이냐, 이 벤츠 S클래스로다가 그냥 딱 뽑아놓고 있었는데 형님께서 이렇게 손수왕이 오시니 그냥 황송할 리가 크지 없습니다.
마마마 지랄하고 자빠졌네. 황송이고 눈송이고 네가 나한테 벤츠 보내고 자가용 보낼 놈이 네 그거 지금 시방 우냐? 우는 눈구녕에다가 뜨거운 오줌을 다 파지. 그건 그렇고 네가 요새 밤이실을 맞고 다닌다면서?
아니 형님, 밤이슬이라니요.
내가 근래 듣자 하니 네 놈이 밤낮으로 도적질을 잘한다니 이 말이 분명하지.
형님에게 웬 말씀이요. 선영에서 시키지 않고 배우지 않은 도적질을 어찌한단 말씀이요.
야 이놈아 듣기 싫다. 그러면 네가 상가 이 재산이 일조일석에 다 어디서 났단 말이냐. 네 놈을 잡으려고 고향 출사들이 벌떼같이 나서다니 그 아니 다 큰일이냐. 이놈은 장말 말고 돈 목가 셋째까지 내게 다 맡겨주고 멀리 도망가서 10년만 앉아보고 그곳에 빛이 다가 이곳이 우사 타고 내가 비결을 얻었느냐 그때 돌아오도록 하여라. 10년 아니라 100년을 있다가 온다 그래도 나가 네 재물에 손을 대면 네 아들놈이다.
아이고 형님, 제가 도적질 할 리가 있겠습니까요?
아 그럼 어찌해서 이렇게 부자가 되었는고? 에.
제가 부자된 내력을 쌀쌀 말씀드려보겠습니다요. <laughs> 생각은 열받네. 작년에 제가 형님한테 쫓겨나갖고 운방을 짓고 사는데, 아이 작년 봄에 제비 한 쌍이 날아와서 처마 밑에 집을 짓고 아이 새끼를 쳐지 뭡니까요? 아이 그런데 어느 날 구랭이 새끼 한 마리가 나타나서 새끼들을 그냥 싹 다 잡아먹어버리고 그냥 홀없이 한 마리 남은 놈이.
나에게 공부하다가 툭 떨어져서 다리가 찰칵 부러졌죠.
야 이놈아, 아 떨어졌으면 부러졌을 테지 그걸 그냥 발로 그냥 차근차근 비벼비벼 놔두면.
아이 그래갖고 제가 그 부러진 다리를 잘 일서갖고 살려 보내줬더만 오메 이등겨 보매 박씨가 하나 물고 없더라요.
무슨 제비가 박씨를 물고 와?
아 예.
그래서
아이 그래서 그 박씨를 숨겼더만은 커다란 박이 아이 세 통이나 열렸었죠.
이런 멍청한 놈이 있는가. 아 심었은 게 열렸겠지. 그래서
아이 그래서 수박에 새끼들이 하도 배가 고프다고 하길래 그 박속이나 끓여 먹이려고 박을 하나 탔더만은 아따 이게 뭔 일입니까 형님?
뭔 일이야 이게. 그래서
뜻밖의 박통 속에서요 쌀과 돈이 나오고요.
무시여, 밥통 속에서 쌀과 돈이 나와?
아이 은금 보화가 나오고요.
밥통 속에서?
아이 비단과 설납이 나오고요.
밥통 속에서
아이 목수 석수 와수 고수들이 우르르르르르 몰려나와 이 대벌 같은 집을 지어주고 부자가 되었지. <clears throat> 도적질은 <clears throat> 당시도 않습니다요. <clears throat>
부자 되기 천하 싱겁구나. 아 그런 게 제비 새끼 다리를 그냥 박신 분질러가지고 동여서 매줄 때 박씨를 물고 와서 부자가 되었어.
예. 아따, 이게 부지는 것이 아니라 지절로 툭 떨어져서 지절로 찰칵 부러졌단게요.
야 이놈아, 야 이놈아, 저절로 안 떨어지고 저절로 안 부러지면 어쩔 것이냐. 그냥 착 진짜 분질러버려야지. 에 그때 나 갈란다.
아이고 형님, 어딜 가실라고 그러십니까? 어딜 가실라고?
이놈 이놈 제비 새끼 다리 하나 분질러갖고 이렇게 부자가 됐는데 난 한 열댓 마리만 분질러 놔버려. 아 천하 갖고 안 되겠느냐. 나 제비 새끼 다리 분질러버려.
아이고 형님, 이 영동산 안에 제비가 어디 있다고 그러십니까 형님?
오, 엄동산 안에는 제비가 없냐?
아이고 참말로. 아이 없지라.
자자자자자자 날아가는 까치 새끼 다리는 안 되느냐?
아이 제비 다리만 된단게요.
그래, 영년 춘삼월만 돌아오니라. 제비 새끼 다리는 보이는 쪽쪽 내가 그냥 착신착신 분질러버리란게. 뭐야?
예.
이거 남한테 말하지 말아라. 비밀 발설해라. 니하고 나하고 둘이만 알자.
아이고 예 형님, 아이고 들어가십시오 형님. 아이고.
그래, 그건 그렇고 나가 아까부터 궁금한 것이 한 가지입니다.
예. 또 뭐가 또 그렇게 궁금하셨단가요 또?
다른 것은 아니고, 아이고 땀을 많이 흘렸고 그냥 질질 흐른다 흘러.
<laughs> 예 형님. 쌀만 봅시다.
뭐가 그렇게?
저 운목에 덜그러니 저 이쁘장하니 다소더니 앉아있는 거 저것이 무엇이냐?
저 빨간 것이 형님 화초장이올시다. 화초장.
화초장.
아, 예.
저 속에 뭐 들었냐?
<laughs> 은근부화가
얼레
가득 들었습니요.
으쌰 은금부화가 딱 들었어.
예, 형님. 아, 예.
은금부화이. <laughs> 하! 동사 자네 삼강오륜을 아는가?
한강오르냐? 저보다 형님이 더 잘하시죠.
그럴 것이다, 그럴 것이야. 그래서 형만한 아우가 없다 그 말이거든. 삼강오륜에 이를진적에는 형제지간에 이건 내 것을 따져서는 안 된다 그 말이야.
우리 성에.
가령 논지하면은 이것은 무엇이고 내 것은 내 것이고, 나가 어디 가서 죽을 일 있으면은 네가 대신 가서 죽고,
예.
네가 죽을 일 있으면은 그냥 네가 뒤져.
아니, 그것도 어째서 그런답니까요?
그것은 어째서 그런 거니? 나는 장손이라 선영을 받들어야 된다 그 말이거든. 아, 차손이 장손 제쳐두고 선영 받드는 거 맞냐?
아이고, 아이고, 형님, 아이고, 지나가신 말씀입니다요. <laughs>
그런 거 알았으면은 적어놔둬라.
아이고, 안 그래도 제가 형님 드리려고 떡하니 목지어 놨습니다요.
뭐시여? 나를 주려고 목 지어놨어? 그럴 것이다, 그럴 것이여. 말이 나왔은 게 말이지. 나가 니를 어렸을 적에 얼마나 이뻐랐겠냐. 우아하게 짓발이요. 예산에 두려 터트리라 그랬을 게 백만 그릇에 내놔. 지고 갈란다.
저기 점잖으신 체면에 저 무거운 것을 짊어지고 어찌 그 대로상을 가시라고 하십니까? 형이 건너가 계시면은 제가 내일 할멈 시켜서 보내드리겠습니다요.
보셨지? 이런 도경연이나 실전 보소. 나가 미성 못 줄 알고. 나가 건너가고 나면은 저 속에 있는 금은보화를 싹 빼부르고 빈 껍데기만 보내라. 짤! 때려죽일 놈 같은. 이런 속도 모르고 세상 사람들은 나보고 나쁜 놈이라 그런단 말이야.
반말 말고 맷박에서 내놔.
아이고 예 형님, 알겠습니다요.
나가 가다가 깔려 죽는 한이 있더라도 지고 갈란다.
솔찬이 무거운 것이 이거 어찌 들고 가실라 그런가?
그것이 무겁냐? 어디 보자.
솔찬이 무거운 형님 거의
셋.
허리 조심하십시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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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그것이 소찬이 무겁다. 아이고 죽겠다.
아이고 작업건데.
아이고 참말로 죽겠다. 물은 질질 흐르고 기침은 나오고. 아이고. <laughs> 박수나 한번 보내주시오.
예 형님.
나가 밀어라 그러면 밀어라.
예 형님 알겠습니다요.
나가 이런 거 100개도 지고 간다.
허리도 좀 받은 양반이야.
흥보야 준비됐냐?
예 형님. 예 형님.
흥보야 밀어.
예. 밉니다요.
흥보야 밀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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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밀어. 흥보야. 흥보야 밀어. 이런 발가락을 찢어진 놈 같으라고. 아니 형제지간에 그것을 하나 안 주려고 밀으란 게 끄집어 땡기고 있네. 아이고 자군치라고 힘들어 죽겠구만.
무겁단 깨다 게 갖다 준다.
생긴 것은 멀쩡해 생겨갖고 나 혼자 지고 갈란다 이놈아. 나가 죽을 때 죽더라도 너는 짊어지고 가야 되겠니 까딱을 안 해네. 흥보야, 흥보야 밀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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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흥보야 밀어.
아유, 밉니다요.
흥보야 밀어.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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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흥보야, 흥보야 밀어. 흥보야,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 섰냐?
아이고, 진짜
나 섰냐?
잘 섰네.
나 봐라. 손 뛰냐?
뛰시다.
근데 나가 이거 이름이 뭐야 그랬냐?
응.
이름이 잊어버렸다.
아이고, 요놈 이름이 화자, 초자, 장자올시.
응. 응. 무엇이었지? 이런 때려줄 놈이 유식을 차리다가 짝짝짝짝 가지고 참 못 이가 이 화초장, 화초장.
화초장이올시다. 화초장. 예.
응. 흥보야 들어가거라.
예. 아이고 형님, 자주 자주 건너오십시오 형님.
아니 나가 자주는 못 오겠고 다리 작으면은 30번, 다리 크면은 31번 올 것인데 올 때마다 이렇게 한 번씩 간다.
예. 예. 아이고 아이고 예 형님. 아이고 형님, 살펴가십시오 형님.
어서 들어가라.
살펴가십시오.
날씨 춥다. 어서 들어가라.
예. 허리 조심하시고 살펴가십시오.
어서 들어가!
예.
가만히 있어봐. 나가 요것을 잊어본디 한번 외우고 가야 쓰겠다. 화초양 화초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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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를 얻었다. 얻었네 얻었네 화초장 하나를 얻었다. 오늘 거금은 잘 내렸다. 대장구 한 걸음에 공개와 화초장이 생겼고 화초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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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를 얻었다. 원생고 착신고 지화자고 내 초장 하나를 얻었다. 초장 하나를 얻었다. 초장 하나를 얻었다. 초장 가만히 봐, 이거 아닌데. 여러분들 나와. 아, 이리 자. 죽었어. 그냥 내도 그러냐. 끝나가. 이거 나가 한번 붙여볼게. 맞는가 보시오. 초장와 아니요. 장화초 화장초. 아이고 내가 이걸 잊었다. 아이고 이것이 무엇이냐. 당장 천장 꼬들장 아니라 된장 간장 고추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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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를 얻었다. 언제고 자식고 79 89 고추장 하나를 얻었다. 고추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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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장은 그 양파에다가 이것저것 때려 집어넣고 참기름 한 방울 쳐갖고 비벼 먹는 것이 고추장이지. 이건 고추장이 아닌데 가만히 있어. 이것이 서도 아니로다. 아이고 이것이 무엇이냐. 답답해서 내가 못 살겠어.
화초장!
우리 집으로 들어가서 우리 마한테 물어보자.
저 양반 오늘 집에 가면 쓰러지겠네. 여자 이 땀자국이네 그냥 시방. 예? 아이고 참말로 욕봤어. 예. 이 무대에서 이렇게 열심히 열과 성을 다해서 또 땀을 흘리고 열심히 하는 만큼 또 여러분들이 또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